우리 반려동물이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, 모든 보호자님들의 소망이죠. 오늘은 우리 아이를 진심으로 웃게 만들 수 있는 5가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매일 신나는 산책입니다. 강아지에게 산책은 단순한 배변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새로운 냄새를 맡고 햇볕을 쬐고 뛰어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행복감을 느낍니다. 매일 꾸준한 산책은 필수입니다. 두 번째는 함께하는 즐거운 놀이 시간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강아지에게 보호자와의 놀이 시간은 최고의 행복입니다. 공 던지기, 터그놀이, 노즈워크 등 아이가 좋아하는 놀이를 통해 유대감을 쌓고 정신적인 만족감을 주세요. 세 번째는 훈련과 긍정 강화입니다. 간단한 훈련이나 새로운 트릭을 가르치고 칭찬과 보상을 해주는 것은 강아지에게 큰 성취감을 줍니다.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아이의 자신감을 높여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는 안전하고 편안한 휴식 공간 제공입니다. 강아지 스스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자신만의 안전한 공간을 마련해주세요. 아늑한 침대나 담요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. 다섯 번째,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 표현입니다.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어주는 등 보호자의 사랑과 관심은 강아지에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. 진심을 담아 표현해주세요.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강아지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.